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샬롬. 유아, 유아유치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주일에는 내내 비가 왔어요. 우리 밖에, 친구들 밖에 나가지 못해서 많이 아쉬웠죠? 오늘은 비가 오지 않고 있어요. 우리 창밖에 한번 내다볼까요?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비가 오지 않으니까 선생님 마음이 참 기뻐요. 우리 친구들도 기쁜가요? 우리 이 기쁜 마음 가지고 함께 찬양하러 떠나봐요. 우리 다 같이 슝슝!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사랑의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 하지만 부끄러워 말할 수 없네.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했더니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사랑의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 하지만 부끄러워 말할 수 없네. 성령님 도와주세요. 기도했더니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성령님 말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하셔서 이제는 예수님 전할 수 있네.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싶어요. 나의 주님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수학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 다 같이 기도도 하겠습니다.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자, 언제나 사랑이 가득하신 하나님, 우리 고덕교회 유아 유치부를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는 예배지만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의 마음은 모두 다 고덕교회 한자리에 모일 수 있도록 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벌써 팔월의 마지막 예배입니다. 이제 구월로 되고 가을이 되는 만큼 우리 고덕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우리 예수님 굽어, 굽어 살펴봐 주세요.
이번 한 주도, 이번 저번 한 주도 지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저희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우리 깨끗한 마음으로 이번 한 주를 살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모두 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마음이 피폐해 갑니다. 이런 힘든 시기일수록 우리 예수님이 저희에게 힘을 더해, 더해 주시고 더욱, 더욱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유아유치부 모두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해 주시는 목사님께도 말씀에 힘을 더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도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저 왔어요. 제 마음 만져주세요. 마음 다해 입술 열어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제 예배 받아주세요. 마음 다해 입술 열어 하나님 찬양해요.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주일을 지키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여행 떠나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은 어떤 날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그날은 아주 아주 복되고 거룩한 날이에요. 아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시고 쉬신 날, 이날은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쉬어야 해요. 이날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하는 날이에요. 안식일 아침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한 주 동안 열심히 일한 아빠, 엄마도, 할머니도, 나도, 동생도 모두 모두 온 가족들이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생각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쁘게 예배해요. 아멘 아멘 말씀을 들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요. 할렐루야 찬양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요. 토닥토닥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이웃을 사랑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날 안식일에 함께 모여 기쁘게 예배하고 서로 사랑하며 감사해야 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 바로 그날을 주일로 지키고 있어요. 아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날, 주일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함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주일 아침 처음 교회 사람들이 모였어요. 함께 모여 기쁘게 예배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늘 기억할래요. 아멘, 아멘 말씀을 들으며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약속해요. 할렐루야! 찬양하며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모습을 기억해요. 토닥토닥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이웃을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날 함께 모여 기쁘게 예배해요. 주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쁜 날이에요. 서로 사랑하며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주일, 우리 친구들도 주일을 지키며 기쁘게 예배드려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기쁘게 예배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배드려요. 목사님을 따라 함께 따라해 볼까요? 주일을 지키며 기쁘게 예배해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일을 지키며
주일을 지키며
기쁘게 예배해요.
기쁘게 예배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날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일을 잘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쁘게 예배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팔월에 생일을 맞은 친구들과 선생님이 계세요. 바로 천무엘 어린이, 전설린 어린이, 김세희 선생님이세요. 생일을 맞은 친구들과 선생님, 생일 축하하고 축복해요. 우리 다 같이 박수로 축하할까요? 오늘 예배 후에는 삼십오 과 유아부 친구들은 주일 지킴이 카드 만들기, 유치부 친구들은 주일 지킴이 달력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카드와 달력을 만들면서 주일을 지키며 기쁘게 예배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다짐하고 또 기도해요. 또 우리 친구들 말씀 읽기 잘 하고 있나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읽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생각과 말과 또 행동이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간답니다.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 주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쁘게 또 감사로 예배드려요. 그럼 친구들 안녕!